아.
까비 까비 까비.
와, 와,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기.
잘하시는구나.
벽돌이다 벽돌이다.
벽돌에 슛 없다! 아이고, 근데, 어이구, 맞다, 급해.
아우. 맛있다 맛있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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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와!
야!
아, 까비. 하늘 형이 수비 잘하는 건가? 음. 어, 왔다. 아, 아니.
어우.
와, 와!
와! 야!
뭐야? 선출 아니야?
완성형 가드다.
하이 픽업? 아, 멋만 좀만 뺐으면. 아, 불완전한 가드.
야.
비, 비한성.
오락가락 오락가락하네.
남탓 남탓 남탓까지 완벽.
선출 아니야.
뭐야? 대영이 형 아니야? <laughs> 비잘킴 아니에요? 어, 안 써, 왜? 어?
어?
찍찍.
아, 다 나와.
어.
아 진섭이 저 리그 좀 마지막 때 저러지.
어, 또 들어갔나? 또, 어.
어.
아
와! 민재 너무 간당했다.
맛있게 하네.
패스가 좋다.
민지 형 패스 1등급. 어?
우와 우와 우와!
아.
우와.
우와!
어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어?
야.
어 이거 대현이 형이었으면 울었다.
바로 챌린지 했다.
야, 잘 돌아. 야!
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여유. Hands up, hands up! 던진다!
써, 아 짧다.
아, 맞았다! 우와.
어, 굴리바.
우와.
와! Fade away, fade away.
아니, 슛 100% 아니야? 슛 다 나온 것 같은데?
아우.
어, 하이비 안 줘. 야!
아.
아. 우와, 우와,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아! Good shot, good shot.
뜨겁다 뜨겁다. 화이팅 화이팅! 해줘.
아, 1번이 못하니까 슈팅가드 죽는다.
55, 55, 히트맨.
어?
아.
아 아쉽다 아쉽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1이야 1.
이기, 이기고 있을 때만 넣는 스타일.
햄스터, 햄스터.
너무해. 너무해 두 팀인데.
와, 와, 와! 좋다, 좋다.
오, 오, 오.
열정 좋다. 우와, fadeaway!
Fade away. 오, 아, 알팔세 구가비.
아!
까비.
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간다! 간다! 아!
와, 선출이다.
길다 길다.
오!
아, 어,
와우. 나이스.
오!
어, 더러워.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아니 현준이 형 그 발가락 다친 거 여자랑 놀다가 다쳤다는데요?
음. 여자랑 놀다 다쳤다고?
그 레전드 썰이라고 민성이 형 지금 안 말해주거든요.
그래?
너 좀 북한했네요 좀 더.
우와! 여자랑 놀, 놀아서 신나서 술 처먹다가 넘어져가지고 나가, 나갔다고?
그래서 제가 음모론 제기가 되냐고.
어.
아.
그 꿈에 나오는 사람은 아닐 거 아니야?
음, 뭐지?
음. 우와!
와, 멋있어, 멋있어. 어? 우와.
우와!
아우.
슛. 아, 어우.
오 리듬.
아, 까비.
워, 워, 워. 야!
아, 어.
아, 저.
나이스 백. 이상하다.
아, 들어가서 역전 시켜버리죠, 태수 형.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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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너무 못한다, 우리 팀.
우리 이군 이군들이어서.
12, 12점 차 잘 기억했어요?
역전 해버려야겠다, 들어가가지고.
쉽지.
와, 아.
아. 아. 아.
와.
우와, 좋은데?
아우. 오케이, 10, 14점 차.
아.
대무 웃기지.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와.
와! 어, 좋은데?
오!
와! 개 닦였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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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줘야 돼 빨리 줘야 돼. 안돼.
어?
3 2 1.
2 어, 들어간 거예요? 노카운트.
어? 노 카운트 카운트.
카운트래 카운트래.
카운트예요? 노 카운트야?
아 해줘. 해줘. 고마워.